울기도 안타까운 잊어야 할 것이요, 물어 돌아가는 음식처럼 사랑은 안녕. 내가 목소리만 안 갔으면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여기 경주분들 한번 손 들어봐요. 3분의 1은 경주네, 그죠? 제가 왜 경주분들을 물어봤냐면요, 저 사실은 여기 경주 노점상 옆에서요 장학기금을 마련한답니다. 없는 고아애들 있죠? 그리고 공부가 잘하는데 하고 싶어도 못하는 애들, 그런 애들, 저기 고아애들을 위해서 이 장학기금, 있는 애들을 주는 게 아니에요. 없는 애들 장학기금을 마련한 이 경주 노점상인연합회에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십니다. 그것도 경주에서요. 저희 동네 저기 경기도가 아니고 경주 이 동네에서요. 이 노점상 분들이 돈이 많아서 다 도와주지는 못하고, 돈이 없기 때문에 다 도와주지 못하고 저희들한테 부탁 좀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1,000원도 좋고 100원도 좋으니까 제가 한 바퀴 노래 한 곡 할 동안 한 바퀴 돌 테니까 좀 있는 대로 성의껏 조금씩만 넣어주세요. 알았죠? 에? 예. 그 얘네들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다 똑같은 입장 아니에요. 그죠? 제가 그러잖아요. 많이 필요 없다. 1,000원도 좋고 100원도 좋고 그냥 내 마음이 가는 대로 한번 넣어달라. 제가 한 바퀴 노래 부르면서 한 바퀴만 돌게요. 노래 지금 뭐를 하나 불러야 되지? 저거 시계바늘 하나 주시오. 시계바늘 부르면서 제가 한 바퀴만 돌겠습니다. 예, 성의껏 좀 넣어주세요. 예, 고아애들 장학기금 마련하는 거니까 예, 시계바늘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통이 너무 작다. 이거 언제 내냐 이거. 씨. 예, 구멍이 너무 작아. 예, 감사합니다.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예, 감사합니다. 지금의 시름을 털고 너처럼 숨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이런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감사합니다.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엄마 구멍이 잘 안 보여. 아, 나 구멍도 이렇게 뚫어놔가지고 참말로 돈 다 떨어진다. 엄마 이것 좀 한번 들고 따라와봐. 누가 한 사람 여기 따라와봐. 내가 들 테니까. 건강한 좋아. 들고 따라와. 빨리빨리 넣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실게 하늘처럼 돌고 돌다가 하늘길 이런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고마워. 그래도 없는 애들 공부시키기 위해서 노점 상인연합회에서 좋은 일 한다니까요. 여러분들 좋은 일 좀 해주세요. 예. 주실 분은 저한테 주세요. 제가 바로 돈통으로 넣을게요. 이리 와. 노래 한 곡 더 주세요. 예.
이쪽으로 다 했다.
예? 여기도 이제 다 돌았어요? 예. 아이고, 어쨌든 감사합니다. 예. 내 자식이라고 생각해서 조금씩 도와주시는 분들, 저희 없는 애들, 고아 애들 장학기금으로 소중하게 여러분들이 한 푼 한 푼 전해주신 돈으로 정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예, 노래 시. 예. 그리고 쉬쉬 여기 좀 넣어요. 예. 여기다 넣게 갖다 놓으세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만 들어가고 우리 나진아 품바님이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즐거운 시간을 줄 겁니다. 저는 여지껏 콩쥐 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콘돔 갖고 나오셔야 돼.
그냥 너 어차피 그 저기니까 많이 나왔네.
예. 감사합니다.
그래 견자재분이다 그래야 돼. 견자재. 어? 어.